뿅! 제가 오늘은 용인 원삼면 대아농원을 왔습니다. 이 대아농원 우리 친구인데 친구의 친구가 딸내미 결혼한다고 예식장을 가는 바람에 제가 통화만 하고, 얘가 스콜피오랍니다. 스콜피오. 여기 저도 바빠가지고 한 1년이 뭐야, 근 2년 가까이 여기 못 와본 것 같아. 여기가 아무튼 경기도권에서는 이렇게 소매 직판 품종들로 거의 손꼽을 정도로 유명한 농장이니까 한 번씩 들리셔도 됩니다. 얘가 루돌프인가? 대아농원 직판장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대아농원 직판장. 여러분들이 물건이 깔끔하죠? 예, 여기 사모님도 깔끔하고 사장님도 깔끔하고. 얘는 마디바. 마디바가 나온 지 한 2년 됐는데 이제 많이들 보급이 됐죠. 자, 얘는 이제 그린, 벨타나랍니다. 벨타나. 벨타나. 얘는 에케베리아 몬스톤인가? 에케몬스톤이라고 이름을, 그죠? 그래서 다육이는 그 교배하면은 배양이 잘 되기 때문에 그 종자는 무궁무진하죠. 계속해서 약간의 얘네들은 약간 그래도 아직까지도 에보니니 창들 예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고르실 때, 다육이를 고르실 때 여기에 화면에 비춰진 애들은 주로 고르시면 돼. 예? 자, 이렇게, 예? 이파리가 또 줄기가 위로 가는 애들은, 이렇게 위로 자라는 애들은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약간 그 자리도 그렇고 모양이 흐트러진다. 그죠? 얘는 노마드랍니다. 노마드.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지금 보시면 이 온실이 원래 덴파레를 난을 하셨던 온실인데, 덴파레도 매우 잘 기르셨던 농가인데, 예, 지금 그 하우스 높이가 약 한 15m? 거의 15m는 안 되고 근 10m도 좀 안 되겠구나. 한 8m 정도 되겠네. 얼핏 보니까 2m, 8m도 8m 좀 안 되겠네. 아무튼 보통 농장보다는 엄청나게 높게 지었는데, 요즘은 이 농장 진지가 근 25년?
근 25년이 넘은 것 같은데, 아무튼 그때 미리 알고 이렇게 얘는 쿠페리인가? 옥로, 쿠페리 계통의 자옥로랍니다. 이렇게 그 로제트가 형성된다고 그러죠. 로제트 형성된다는 얘기가 장미꽃처럼 이렇게 또아리를 트는 아이들, 또아리는 트는 아이들은 세월이 가도 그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. 자, 이렇게. 예. 그래서 여기 오늘 와가지고 제가 느낌이 전부 또아리 트는 아이들로 다 바뀌었어. 완전히. 예? 자, 이거는 그린뷰티 변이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한두 번은 속았다기보다도 모르고 사지만 어느 순간에부터는 이거는 아니다. 그죠? 자, 론스타, 블랙 주얼리, 예? 블랙 주얼리 9월 3일 날 가져온 건데 작년 9월 3일이겠죠. 근데 안 자라고 있잖아요. 그죠? 안 자라는 게 좋아요. 안 자라는 게 좋아요. 이거는 이게 자오베사 자태양인가? 아무튼 얘네들도 지극히 안 자라요. 지극히 안 자라요. 지극히 안 자란 애가 우리 베란다 자리가 부족한데 200개 300개 다육이 그냥 금방 찹니다. 여러분들 난도 그러는데. Kiss of Fire. 키스만 키스 파이어라고 그러지 뭐 Kiss of Fire야. 그냥 불꽃 키스란 얘긴가? 그죠? 아무튼 강렬한 뽀뽀랍니다. 이렇게 몸이 붙은 아이를 철화라고 그러는데, 엘크론이랍니다. 엘크론. 엘크론. 아무튼 제가 여기 와본 지가 좀 됐는데, 농장이 깔끔해요. 깔끔해. 여기 제가 온삼에 방금 우리 칠성금 호텔 거기 갔다가 트롬니아가 그냥 너무 부족해서 트롬니아 가지로 남사에 갔다가 이렇게 왔는데, 거기 남사에 깔끔한 농장 좌우로 줄 맞추는 그런 농장이 있었죠. 우리 여기 친구도 성격이 그 집 마냥 비슷해요. 얘네들은 이제 수입이 들어와가지고 아직 그 종자로서 역할을 하는 애들. 자, 요거는 이제 지금 잎꽂이 해가지고 잎을 이렇게 꼽아놨던 거가 새끼가 해서 여기다가 정식한다고 그러죠. 정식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펄라이트하고 피트모스하고 약 7대3. 그 다음에 그 화이트 그린이라든가 좀 선인장 계통은 뭐 6대4. 그래서 그 물을 덜 좋아하는 애들은 아무래도 아이 몰개인, 이게 언제적 몰개인인데 선인장 연구소에서 나왔던 것들. 이제 이거는 이제 아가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한 2년 정도 자라서 또 상품이 되겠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애들은 이제 신품종들을 이렇게 하겠죠. 기존에 많이 있는 것들은 종자가 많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게 아니라, 자, 이게 종자가 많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큰 아이를 얘를 두 개를 잘라 가지고 빨리빨리 늘리겠죠. 근데 저런 애들은 이제 신품종일 가능성이 이제 많죠. 예, 그래서 아니 너는 화이트 그린이가 어떻게 사이에, 아 얘는 화이트 그린이가 귀한 아이인데, 얘 이제 화이트 그린이는 이제 지금처럼 분갈이를 이제 꽂아놓고 그러면 저 잎 다 떨굽니다. 자생지가, 자, 에보니가 그래도 예쁘죠. 에보니 킹, 저기 저 뭐야, 킹이랜다. 카틀리아, 킹 카틀리아가 유명하듯이 에보니 계통의 물건들은 다 창이라고 그러죠. 뾰족한, 우리가 좀 창 계통들은 대체로 다. 자, 얘는 이제 크리스탈인데, 크리스탈은 이제 어느 정도 번졌네요. 그죠? <laughs> 이게 방석이죠. 방석. 이거는 딸내미 방석. 딸내미 방석은 왜? 딸내미 방석은 폭신해야 되잖아. 그죠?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담 같지만 터키에 가면 장모님 방석, 장모님 방석을 세 글자로, 다육식물과 연관이 있습니다. 세 글자로 이렇게 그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최초로 댓글을 정답을 맞추신 분한테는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. 다육이를 하나 드리면 되겠다. 라울, 라울 10년 된 거 라울을 제가 이렇게 종자로 쓰던 거 하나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터키는 장모님, 응?
빗대어서 부르는 그런 그 사이들이 붙여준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장모님 방석을 세 글자입니다. 세 글자. 장모님 방석을 뭐라 그러는지, 다육식물. 다육식물이라고 그러면은 가시 없는, 그죠? 가시 없는 것들을 다육이라고 그러는데, 난도 다육식물이라고 그랬죠. 그 다음에 가시 있는 선인장도 다육식물이라고 그랬죠. 제가 드렸던 여러 가지 단어 중에 오늘 영상 중에 답이 있습니다. 그 터키의 그 장모님들은 사이한테 우리 딸한테 잘해줘라, 빨리 와라, 뭐 이렇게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하나 봐요. 너무 많이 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장모님이 미운데, 그 이거를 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없고, 그래서 이거를 장모님 방석으로 하자, 이거 장모님 방석으로 갖다 드리자, 이게 해가지고 그 드리는 게 꽃 이름이에요. 꽃 이름. 자, 이 정도 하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셔야지 돼. 제가 영상에도 한번 얘기를 했을 듯 싶은데, 그래서 장모님 방석을 세 글자로 식물 이름을 얘기하면은, 10년생 라울 하나 또 타갑니다. 예, 립스틱, 그죠? 자, 이렇게 옥선류도 이제 금들이, 예, 많이 뭐 100만원, 200만원 막 그 다육이 막 그랬었죠. 근데 다육이도 그 초창기에 최초에 들어올 때 가격이 비싸고, 그건 종자의 개념이겠죠. 종자의 개념이고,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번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얼이라고 그래, 새끼를 잘 치는 게 다육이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특별히 비싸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? 저쪽에 지금 화이트 그리니가 많이 있는데, 예. 그래서 진짜 이런 것들이 10년 전에는 정말 몇백만 원 했을 수도 있지만 그게 보급이 되고 늘어나면은 뭐라고 그래야 되냐? 가격은, 그러니까 농가에서 뭐든지 대량으로 재배를 하면은 가격이 그 한계 상황까지 떨어져요. 한계 상황이라는 얘기는 그거보다 더 떨어지면 차라리 나는 그것 농사 안 짓겠다라고 하는 그 시점까지 떨어지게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자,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저기 제가 화이트 그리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화이트 그리니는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이유가 하나 있어요. 예, 자, 화이트 그린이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좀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죽잖아요. 죽는 이유가 있어요. 화이트 그리니는 워낙 그 고온에 좀 약하고 저온에 적응이, 그러니까 일교차를 너무 느끼면은 곤란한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충분히 뿌리를 내린 애들은 하지만 얘네들은 그 겨울 여름 나기가 쉽지 않은 품목들이에요. 아, 이 소인제 금 예쁘게 물들었네. 예, 소인제 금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아, 깔끔하고 예쁘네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것들도 옛날에는 대단히 귀하고 비쌌지만 이제 보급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자, 화이트 그리니도 지금 보시면은 화이트 그리니가 그 두들리아 속의 식물들은 좀 이제 몸살을 하는, 여름으로 가면은 몸살을 하는 이유가 얘네들의 그 자생지가 지중해성 기후예요. 지중해성 기후는 캘리포니아 이렇게 그 여름이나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, 그래서 일교차가 없는데 우리나라처럼 여름에 많이 더우면 얘네들이 휴면을 해요. 여름엔 쉬어야지 되는데 뿌리를 충분히 못 내린 아이들은 휴면을 하면서도 축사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두들레아 속에 화이트 그리니를 비롯한 많은 종들은 얘네들도 뭐 한 10년은 넘었겠습니다. 한 15년 가까이 됐을 텐데, 그 우리 난하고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육식물이 자생지가 난하고 이게 건조에 강하다는 얘기니까, 그죠? 다육식물하고 난하고 난은 좀 산으로 좀 올라가는 개념이고, 다육은 좀 해안가라든가 평지, 그 다음에 우기건기가 뚜렷한 곳으로 좀 육지로 내려오는 개념이고, 그 차이일 것이지. 예, 그죠? 얘는 자, 이렇게 샴페인입니다. 샴페인. 샴페인. 아, 예, 금이 예쁘게 들었네요.
그래서 얘는 뭐냐, 비치 후레대인가? 아무튼 아이, 오베사가 예쁘게, 이 오베사가 뭐 1년이 돼도 2년이 돼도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이게 스페인 마리아 요만 했으면 제가 이거 근 40만원씩, 요거보다 못한 거 40만원씩 했어요. 근데 요즘은 공 하나가 아니라 공 하나 지우고, 그죠? 아무튼 그렇게 됐다. 아, 이 오베사가 물건들이 아주 짱짱합니다. 예. 여기가 새로운 품종들을 여기서 꾸준히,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용인시 농업기술센터 바로 옆에 있고, 여기가 체험농장도 있고 키핑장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한 따로 저쪽 농장이 또 있으니까 거기 농장하고 해서 한번 여러분들 편안하게 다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, 제가 다육이 영상을 몇 개 못 올렸는데 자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야, 얘 봐라. 금이 잘 들었네. 그죠? 자, 금이라는 건 이렇게 들었다가 햇볕에 가면 이 또 금이 사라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약간 음지에서 기르셔야 됩니다. 자, 1탄은 뿅 하겠습니다. 여기는 용인 대아농원 직판장이었습니다. 뿅!